이 삼싹인데 이미 다 이게 잎이 졌어요. 이게
삼싹. 잎이 지면 안 좋은 거야?
산에서는 7월 말쯤 되면 벌써 그때부터 이게 잎이 망가지기 시작을 해요. 휴면에 들어가. 인삼 약치고 이렇게 시설을 해놓은 데서는 그래서 생육기간이 길다 보니까 밭에서 키우면 굵고 크게 나오는데, 이거는 여기서 7, 8년씩 돼서도 이렇게 대가 작고 싹도 없고. 아유, 쥐가 이렇게 굴을 뚫고 돌아다니면 다 파먹어요.
응.
그래서 이게 심으면은 100개 심으면은 이게 캐서 상품으로 쓸 수 있는 게 약 한 2, 3% 많아요.
음, 진짜?
네, 그밖에 안 해요.
쥐가 몇 개를 먹는 거야, 그러면? 아, 진짜 튼튼하겠다, 걔는.
거의 다 먹고, 아이, 망가졌다, 야.
어떡해.
그럼 그냥 갖고 먹어야지 뭐. 모양도 안 나오고.
나 먹어?
이런 거는
어, 그건 좀 괜찮아 보이는데?
모양새가 괜찮아.
이거는 몇 년산?
7년근이야. 여기 7년 된 거야.
이건 상품성이 있나요?
이 정도면 괜찮은 거야. 여기 다 썩었다, 이거.
그럼 어떡해? 그것도 아빠가 먹어?
뿌리는 그런 대로 괜찮은데 색깔이 적변, 황변이라 이제 황변이 됐어.
왜 그렇게 돼?
토양의 영향이라고 봐야지. 원래 하얗고 깨끗하게 나와야 이쁜데 색깔이 뭐 그랬어.
색깔이 너무 못생겼다. 이건 상품성이 있어?
이게 효과는 똑같은데 보기가 좀 그래.
오. 이건 상품성이 있는 편인가요?
상품성이 6년근. 저기는 토질이 안 좋아서 그런지 거기가 황변이 끼더니 여기는 그래도 색깔도 예쁘게 괜찮게 나오네. 뿌리도 발달도 좋고. 이 정도면은 그래도 상품성으로서 상당히 양호한 거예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나이테가 있고 여기가 한 살,
한 살, 두 살 어딨어?
여기가 한 살, 여기가. 그 다음에 요거 이 마디 마디가 여기 하나씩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지.
모르겠어.
지렁이지. 지금 요건 저녁에 가서 메기 낚시해야 되겠다.
아.
담아가지고 갔다가.
요런 거. 뭐 못생긴 거 이런 거 이게 나이는 먹었는데 길쭉하게 나가서 이게 못생.
이게 길게 뻗으면 더 좋은 거 아니야?
아니에요.
꼬부랑돼야 좋은 건가요?
이렇게 뿌리 발달이 이렇게 잘 되고 뇌두가 선명하게 나와서 이게 몇 년근이라고 증명이 되게끔 나와야 되고, 이런 거는 또 같이 심은 건데도 이렇게 잘 못 크고, 이런 것도 괜찮고, 개 중에 또 이렇게 잘 크질 못하고 모양새도 안 나고 이런 거 빼고 실제로 쓸 수 있는 게 <laughs> 몇 개 안 돼. 모양새 있게 여기다 이제 담습니다.
왜 이불을 덮어주는 거야?
이렇게 하면 습기가 있는 이끼를 다 덮어서 모양새가 나죠.
향은 좋더라. 딸도 하나.
난 안 먹어.
안 돼, 먹어야 돼.
아빠가 내 것까지 먹어줘.
안 돼. 좋아, 입에 넣어줘.